엄마 입게?
야, 이거 괜찮다.
엄마 입게?
어.
저 엄마가 입는데요. 저 어떻게 맞아? 아니 엄마 딱 봐도 안 맞잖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왜?
이거 다 합쳐서 3만 원이야.
응? 아니, 아무리 수제라도 열 잡히게
여긴 좀 비싸. 뭐야, 깜짝이야. 뱀 나오는 줄 알았네.
아, 진짜.
엄마랑 함께 쇼핑하러 왔습니다.
좀 돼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
네, 이쁘네요.
응, 괜찮을 것 같은데?
오, 이쁘다.
응.
이렇게 저러서 짠, 입었어.
너무 세련되고 너무 잘 어울리세요.
자, 입었습니다.
이쁘네, 이쁘네, 이쁘다.
예쁘지? 아, 이게 이런 셔츠 타임으로 안 돼서 너무 입기 편안하다.
어, 이뻤어. 어,
그게
네, 그리고 이게 왜냐면 빼서
어,
널널해지니까.
입어도 예쁘고 넣어서 입으셔도 예쁘고.
아니, 그니까.
괜찮은 것 같아. 화사하다, 엄마.
그치?
벚꽃놀이 가면 되겠다, 그거 입고.
여기다가 스커트 입어도 엄청 잘 어울릴.
어, 어, 괜찮아. 벗자, 이제. 진짜 힘들었다.
보자고. <laughs>
어, 괜찮은데, 나. 뒤에 건 짧구나. 뒤에 원피스 이쁜데 짧다.
응. 이건 옷들이 다 두 개씩 있냐?
안에 비추니까 그렇게 만든 거지.
어. 아, 이건 이뻐?
헉, 이쁘다. 야, 이쁜데? 여기 잘 만들었어. 왜냐면 겨드랑이 살 여기 다 감춰주잖아, 이거.
지어주는데 너무
어. 헉, 나는 이쁜데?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쁜데?
별론데 엄마는?
그래? 본인 회사가 제일 중요하지 뭐.
응, 블랙 보자. 너무 샬랄랄라 하잖아.
이쁘네, 그것도. 선생님 같은 것 같아.
이거 잠깐.
응.
그게? 엄마가 좀 선글라스 좋아해가지고.
그래, 엄마는 깨물어 별로.
엄마는 선글라스를 진짜 되게 좋아하는데 엄마가 딱 찾는 스타일이 없어.
그래?
응. 정말 엄마가 아니야, 여자 거야.
어, 이거 크다. 남자 건가 봐. 그래, 되게 큰데?
아, 그러니까 이런 핑크도 있지.
그냥 큰데? 가자, 가자.
온라인 쇼핑하는 사람 좋겠다.
아유, 사지도 않으면서 장난하세요, 지금?
어?
사지도 않을 거면서.
엄마는 쇼핑할 때 하나도 안 힘들어.
사지도 않을 거면서 사지도 않아요, 심지어.
어?
환우정이 돌았더니 이거, 그 뭐야. 그거 하나 샀잖아. 티 하나 샀잖아.
어, 야, 그거 겨우 골라.
블라우스 하나.
아니, 여기 오니까 사이즈가 너무 작아가지고, 뼈를 깎아야 되네?
응. 그러니까 사이즈가 가는 곳마다 엄마 사이즈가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아, 후드?
푸드코트가 있어.
푸드코트가 뭐야?
먹는데.
아, 나는 코트라 그래가지고 코트 떴어.
아, 푸드코트가 밥 먹는데요, 우리 엄마.
아유. 푸드코트, 코트니까 코트 아니니?
응.
밥 먹는 데니?
코스 같은 느낌인 거지.
아, 근데 왜 코트라고 해? 코트는 옷 입을 때 쓰는.
그래.
<laughs> 코트.
코트 하세요. 코트.
<laughs> 어?
여기 그 어디에 햄버거가 어디 있지? 뭐.
어?
푸드코트가 아니 햄버거를 여기 보고 싶어?
여기 조금 보고 보자. 엄마는 이런 거 쇼핑을 되게 좋아해, 솔직히.
응.
안 사도 이렇게,
그래서 어. 아, 구경하는 것도 좋아? 나는 안 사면 구경하는 거 되게 싫어.
아니, 남들은 구경하는 걸 되게 이렇게 힘들어 하잖아. 근데 엄마는 이런 게 눈 시야로 보는 게 너무 좋아.
여기 수제버거 되게 맛있는 데가 있어.
부지런히.
근데 나 못 찾.
엄마 원래 이상한 거 좋아하잖아. 아.
그렇군요.
허리 딸랑이 더 걸어야 되는데.
엄마 있게?
야, 이거 괜찮다.
엄마 있게?
어.
저 엄마가 입는데요. 저 어떻게 맞아? 아니 엄마 딱 봐도 안 맞잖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
왜?
다시 대봐 엄마. 진짜 안 맞다니까? 엄마 그거 엄마가 왜 입어 근데?
아, 이거 배꼽이 나오는 거구나.
어, 맞아. <laughs> 괜찮겠어 엄마?
아,
괜찮겠어? 배꼽 나오는데?
엄마?
어.
아, 엄마는 배꼽 덮는 거 좋아하지.
그치. 아니 너무 짧은 거 같아. 놀랐네.
아, 그치.
겁나 짧은데? 엄마 그거 너무 엄마한테 안 어울려.
아, 그래? 엄마 이거 옷
어. 쉑쉑버거 먹으러 왔어요. 이렇게 다 시켰어요.
햄버거 먹으러 왔어요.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다. 치킨 그 닭가슴살 버거 시켰어요, 저희는. 엄마 쉑쉑버거 먹어봤어?
어?
쉑쉑버거 먹어봤어? 발음해봐.
쉑쉑버거. 쉑쉑버거.
잘했어.
아, 진짜.
쉑쉑.
아, 영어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쉑쉑, 쉑쉑.
영어는 원래 어렵습니다, 여러분.
<laughs> 난데? 아, 드디어 저희 모녀의 먹방입니다. 여러분, 감자에다가 아이스크림 먹겠습니다.
아이스크림 맛있네.
엄마, 아이스크림 맛있다. 해줄게.
원래 유명해.
옥류관 크림 비슷해.
아, 진짜? 북한에서 먹었던 옥류관이랑 비슷하대요.
아, 진짜. 많이 비슷해. 아,
여기 이거 찍어 먹는 거.
그거 뭐야? 이거 뭐야?
마요네즈. 맛있어. 닭가슴살 버거야.
아, 맛있겠다.
그냥 치킨버거는 없어서 닭가슴살 버거 시켰어요. 엄마가 치즈를 못 드셔가지고.
<laughs>
너무
엄마 안 배고파? 별로 안 먹네.
먹어야지, 천천히.
맛있어.
아, 맛있다.
너무 맛있어.
어?
너무 맛있어.
아니, 근데 코로나 코로나 하는데 다 집에서 하니까 담그고 나니까 다 여기, 사람 여기 많네.
여기 원래 많아. 이거 다 합쳐 3만 원이래.
응?
수제잖아.
아니, 아무리 수제라도 야, 저 비둘기 봐봐.
여긴 좀 비싸. 뭐야, 깜짝이야. 뱀 나오는 줄 알았네.
<laughs> 아, 진짜. 오빠야. 야, 비둘기. 한국에 오니까 너무 좋다.
응.
딸하고 이렇게 먹으러도 다니고. 그치?
배불러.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 깜짝 놀랐어.
너무 배불러.
대박. 맛있다.
응.
아, 이 집이 브랜드 집이니?
응. 유명한 그 전통을 가진 브랜드.
오, 맛있다. 근데 이게 진짜 배부르다.
뭔가. 응. 닭가슴살이라서 더 그런 것 같아.
나는 이거 다 해서 한 10,000원, 10,000원 정도? 어디 봐야 돼, 카메라?
응. 여기 봐. 하나. 엄마, 햄버거 뒤에 밑에 너무 나달라달하잖아.
어?
밑에 너무 나달라달하잖아.
너무 맛있다.
이렇게 엄마랑 여러분 오늘은 라이브 방송도 했던 날인데요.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응?
<laughs>
왜냐면 저희 마무리를 못했어요.
저 사람 하트를 엄청 많이 줬어.
아, 진짜 감사해요. 네, 여러분 엄마랑 이렇게 쇼핑을 재밌게 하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갈 때는 제가 팔이 아픈 관계로 엄마가 운전하십니다. 제 옆 좌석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laughs>
저희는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가고 있어요. 저희 모녀 콘텐츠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